자, 1부터 6까지의 숫자를 한 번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를 A1, A2, A3, A4, A5, A6으로 나타낼 때 A1보다는 A3이 크고 A3보다는 A5가 커? A2보다는 A4가 A4보다는 A6이 커. 무슨 얘기냐? 이 세 놈들한테는 순서가 결정되어 있단 말이야. 자, 순서가 결정되어져 있다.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 A1, A3, A5만 갖고 얘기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 걔네들을 나열하는 방법의 수, 걔네들의 순서를 잡는 방법의 수는 3팩토리얼이니까 6가지가 있는데 그게 무조건 한 가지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무조건 A1은 A3보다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A3은 A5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게 한 가지 경우인데 그걸 6가지로 했다는 얘기지. 결국 뭐야? 나눗셈하라는 얘기죠. 전체를 나열합니다. 거기서 A1과 A3과 A5의 구별을 제거하기 위해서 나눗셈을 해, 이렇게. 그렇지. A2와 A4와 A6의 구별을 제거하기 위해서 나눗셈을 해, 이렇게. 맞아요. 그럼 이거 몇 가지가 될 거냐면 20가지가 나오는 거예요.